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 따라 야생화 영상 찍으러 또 들어왔습니다. 와, 오늘도 엄청 덥지 않았어요? 무지무지 더웠습니다. 날씨가 참 엉망입니다. 어느 날에는 태풍 때문에 난리고 어느 날에 이렇게 더워서 난리니, 그죠? 자, 오늘도 조금 화사하게 보이는 아이들로부터 데리고 왔는데 나무도 몇 가지 들어오기도 했고요. 이제 살짝쿵 살짝쿵 기분을 이제 내서 바꿔보려고 하는데, 이제 추석 연휴 기간 동안은 조금 새롭고 좀 다양한 아이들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데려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덥지만 그래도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영상들이 있어서 좋아요. 자, 댓글 다 영상 보시면서 더위 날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만데빌라 묵은주부터 보여드릴게요. 야생화는 아니에요. 우리나라 야생화는 아니지만 아주 묵주로 이렇게 대를 세워서 이렇게 야무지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늘어진 선이 너무 이뻐서 이렇게 조롱조롱 맺혀서 이렇게 있는 이쁜 꽃이 빨갛게 이뻐서 데려왔는데 꽃이 정말 많이 맺혔어요. 묵둥이라 이렇게 이쁘게 꽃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 아이 하나분에 이렇게 사각분에 들어간 요 아이 3만원인데요. 너무 이쁘게 꽃이 잘 피고 있고요. 꽃이 잘 들어와요. 목둥이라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꽃 많은 아이들만 몇 지름 데리고 왔는데 조금씩 조금씩 꽃이 잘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대는 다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엄청 좋습니다. 묵주로 이렇게 원대인데 밑에 다간으로 약간 올라와서 그렇지 꽃도 많이 오고 좋아요. 묵주입니다. 만데빌라 빨간색이고요. 가격은 3만원입니다. 월동은 못하지만 정말 꽃이 피고 지고 자라고 화사해요. 꽃 피는 화형도 이쁘고요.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만데빌라 3만원짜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밀레니엄 벨 홀도 있고요. 이렇게 슈퍼벨이라고 하는 겹으로 생긴 요 아이도 있습니다. 슈퍼벨은 보라, 빨강, 노랑이 있는데 지금 또 오늘 갔더니 보라가 이제 거의 다 소진되고 없어서 이렇게 노랑만 데리고 오긴 했는데, 노랑, 보라, 빨강이 있으니까 슈퍼벨도 얘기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밀레니엄 벨 이렇게 핑크색, 이게 흰색, 복색. 근데 복색이 거의 다 나가고 없어요. 이렇게 흰색하고 보라하고 핑크만 좀 있는데 요 아이들도 색상별로 좀 문의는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요런 아이들은 밀레니엄 벨은 거의 끝났고요. 슈퍼벨은 지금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겹으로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색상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문의하시기 바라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아주 피고지고 자라면서 오래 가는 대신에 아랫지방은 월동이 되는데 중부에서는 월동이 못 됩니다. 아주 피고지고 자라는 슈퍼벨, 밀레니엄 벨 10,000원씩 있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국화 제가 데리고 왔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대구기 전에 꽃이 큰 아이인데 수술을 약간 피었다가 안에만 살짝 빠글빠글해지는 그런 겹인데요. 요 아이 노랑, 약간 그린처럼 생겼는데 얘도 노랑이 강해요. 노란색이. 요 아이 화이트에 테두리가 그린이에요. 테두리가 그린, 노란색의 그린. 얘는 그냥 노란색만 있어요. 요 세 가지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판매하는 가격이 21,000원입니다. 21,000원. 세트 21,000원짜리. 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묶음으로 갑니다. 21,000원. 자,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주면서 판매해 드리니까 보시고요. 요렇게 된 아이는 이게 진디 같은 무슨 뭐가 끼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기 깍지 위에 있던 뚜껑인데 모자 같은 아이예요. 이렇게 띄면 다 빠집니다. 만개하면서. 이렇게 뭐 묻은 거 아니고요. 잘못된 거 아니니까 문의하시기 바라고요. 아주 대를 단단하게 이렇게 한 대씩 해서 잘 키우셨습니다. 요 아이 21,000원에 3개 묶음으로 판매하니까 문의하시고요. 자, 다른 국화 또 보러 가실게요. 자, 우리 월동하는 외대째를 한 대로 키운 요 아이 국화, 월동 국화 이 아이 있잖아요. 이쁘게 잘 키운 이 아이를 요렇게 분홍색, 노란색 있고 다 있는데 분홍색과 노란색에 요 만원짜리 외대 있고요. 요 아이를 요렇게 끼워서 제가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오렌지 국화 얘를 12,000원에 이렇게 끼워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12,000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트로 갑니다. 이렇게 12,000원에 요렇게 1+1. 1+1은 아닌데 가격을 되게 저렴하게 주셨어요. 농장주님이. 그래서 12,000원에 이렇게 세트로 나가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월동 잘해요. 지지는 조금 중부에서는 약합니다. 자, 우리 아스타 겹. 아유, 외대로 대가 이렇게 좋아요. 저희 아스타 오늘 또 배송 가고 받아보신 분들이 대 너무 좋다고 칭찬하시는데 감사합니다. 대도 되지만 머리가 이렇게 풍성하고 좋아요. 지금 이렇게 좋아요. 한 머리가 이렇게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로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15분에 든 아스타 겹인데요. 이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엄청 착하죠. 10,000원이면 착하게 이쁘게 잘 나온 아스타 보라와 분홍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이쁘게 해서 또 사진 찍어 보내드리니까 연락 주시고요. 아스타 분홍 보라 10,000원입니다. 자, 우리 골드 피라밋 대품입니다. 아주 큰 분에 들어가 있는 대품인데요. 아유, 너무 잘 나왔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이쁘게 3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짜리 아스타 노란색 꽃이 피면 더 멋있고 이쁘고요. 한아름 심어서 들어오는 진입로나 마을 저기 대문 앞에 입구에 포인트로 심어 놓으셔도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월동 잘 되고요. 꽃이 시원시원하게 잘 생겼습니다. 많이 피는 형이고요. 지그재그로 꽃이 피고 지고 잘하는 아이입니다. 찬바람이 아주 찬바람이 들 때까지 아주 소복하게 많이 피는 아이입니다. 골드 피라밋 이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소담하게 피죠. 이렇게 골드 피라밋 가격은 30,000원이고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흰색 추명국 15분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피기 시작합니다. 이제 몽울이 잡혀가지고 가격 10,000원짜리고요. 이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 추명국 월동 잘하고 아주 꽃도 잘 오고 있습니다. 잎이 좀 크면서 실하게 생긴 아이가 흰색입니다. 분홍과 빨강은 그게 다 소진돼서 이제 없고요. 흰색이 지금 남아있는데 흰색만 한번 찍어봅니다. 10,000원짜리 추명국입니다. 월동 잘해요. 자, 우리 갯국화 잎에서 향이 나면서 단단하게 크는 이 아이도 월동하면서 아주 이뻐지는 아이입니다. 잎색이 향이 좋고요. 잎 테두리가 모양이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가격 4,000원짜리고요. 꽃보다는 잎 보고 사는 분들이 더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노란색 꽃이 피기는 하나 꽃이 아주 추워지면서 좀 늦게 오는 편이라 꽃보다는 잎을 보고 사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4,000원짜리 갯국화입니다. 자, 우리 클리핑 로즈마리 14,000원짜리 요렇게 이쁘게, 15,000원짜리 요렇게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대가 지금 금방 판매되고 또 데리고 왔는데 향기도 좋지만 모양이 너무 이뻐서 좋고요. 꽃이 수시로 피고 지고를 너무 잘해서 판매율이 높습니다. 15,000원짜리 클리핑 로즈마리고요. 끝에서 이제 이렇게 꽃이 조금조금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선이 이뻐서 이쁜 화분에 롱으로 한 대를 올려서 키우시면 더 이쁘고요. 화분만 아니라 화분에다 그냥 꽂아 놓기만 해도 엄청 인기가 많은 아이입니다. 클리핑 로즈마리는 아래지방 월동이지 중부에서는 월동을 못합니다. 그래도 너무 이뻐서 많이들 구매하시면서 키우는 아이고요. 뜨뜻한 물에 겨울에 차 한 잔 드신다는 생각으로 톡 담그시면은 향기 맡으시면서 하면 목이 살살살살 보호되면서 감기도 덜 걸리고 그런데요. 클리핑 로즈마리 관상용도 좋고 차로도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아랫지방 월동, 중부에서는 월동을 못합니다. 클리핑 로즈 15,000원짜리 되게 이쁘게 묵둥이에요. 자, 우리 백봉국화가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또 데리고 올 건데 이 아이가 가격도 착해요. 3,000원짜리인데 요렇게 대도 단단하고 이쁩니다. 원래는 엄청 단가가 있던 아이인데 분재로도 큰다고 해서 백봉 분재국화라고도 판매됐던 아이입니다. 잘 크기도 하고요. 꽃도 잘 오는 아이입니다. 꽃 색감이나 화형이 되게 귀엽게 생겨서 이쁘고요. 국화 3,000원짜리입니다. 백봉이고요. 자, 우리 청화쑥부쟁이. 아유, 꽃이 피고지고 자라면서 엄청 잘 들어와 있어요. 밥도 단단하고 좋고요. 이 아이 가격 4,000원짜리고요. 땅에 심으면 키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면서 아주 시원시원하게 생겨지는 그러한 아이입니다. 청화쑥부쟁이 화형은 조금 더 커지고 더 이쁩니다. 청화쑥부쟁이 활동 잘해요. 자, 우리 늦가을까지 피고지고 자라는 버들마편초 4,000원짜리인데 피고지고를 너무 잘하고요. 잘라주면 또 나온 아이입니다. 월동 잘 되고 이렇게 질죽한 데 심어도 잘 되는 그런 유행이 아닙니다. 버들마편초예요. 자, 우리 보라 용담 꽃이 몇 개씩 들어와 있다가 갔는데 이제 꽃대가 거의 다 썼습니다. 보라색 꽃이 아주 크게 시원시원하게 생겨서 이쁘고요. 항상 꽃을 크게 보는 분들은 보라 용담이 작게 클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보면 엄청 작을 것 같은데요 이러는데 꽃이 되게 큽니다. 그리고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좀 작은 유행의 용담도 있는데 이 아이는 꽃이 좀 화형이 큽니다. 용담치고 좀 작은 아이들은 또 품종이 다릅니다. 용담꽃이 나팔처럼 아주 이쁘게 피는 그런 형식의 아이입니다. 조롱조롱 맺혀서 꼿꼿하게 서는 아이죠. 이렇게 한아름 심어놓으면 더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피는 보라 용담 월동 잘하고요. 이제부터 꽃이 시작인 아이입니다. 찬바람 날씨도 좋은 아이고요. 가격 4,000원입니다. 자, 우리 운남국화 메디메디 꽃이 잘 들어오면서 이쁘게 피는 우리 운남국화 3,000원짜리고요. 가격도 이쁘지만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너무 잘해서 좋고요. 월동하면 대가 더 단단해지면서 이쁘게 큽니다. 3,000원짜리 운남국화입니다. 자, 우리 루드베키아, 이 아이 키도 크고 좀 크는 아이인데 잘라주면서 키웠더니 목조가 돼서 이렇게 단단하게 큰 거고요. 월동 잘하면서 꽃이 이렇게 노랗게 피고 지고 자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루드베키아 4,000원짜리고요. 실비아, 아이고 사루비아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꽃이 이쁘게 해서 핍니다. 10cm 포트에 3,000원짜리인데 목둥이입니다. 약간 내가 잘라주면 또 나오는데 꽃이 지고 나도 이렇게 수술 밑에 끝자락이 되게 이쁜 아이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구절초 흰 색깔과 빨간색이 있는데 빨간색은 꽃이 조금 늦어요. 살짝 이렇게 묵둥이고요. 밥은 좋아요. 이제 꽃이 좀 늦게 와도 구절초는 잎에서 향이 나기 때문에 괜찮고요. 이렇게 흰 색깔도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3,000원짜리 구절초입니다. 월동 잘하는 아이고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엽공의 비름 가격 4,000원짜리고요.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고 지고 자랍니다. 노지에 있으면은 땅에서 더 세력을 받아서 꽃이 늦게까지 피고 지고를 자라는 아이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월동 잘 되는 아이고요. 색감 이쁘고요. 자, 우리 미니 코스모스인데 약간 자엽으로 이렇게 피는데 피고 지고 잘하고 있고요. 나가고 나면 또 데려오고 나가고 나면 또 데려오고 오는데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더라고. 10cm가 4,000원짜리 코스모스 미니입니다. 문의하셔요. 우리 짜보 돌단풍. 제가 이렇게 조금씩 놔두면서 군데군데 그때그때 찍는데 밥이 갈수록 좋아지지 나빠지지는 않고 있어요. 더 단단해지고 있고요. 10호분에 작업을 한 지는 좀 됐기 때문에 뿌리 활착은 다 돼 있고요. 꽃 화형 자체가 너무 귀엽고 이뻐요. 이 아이도 돌에 붙여놓으면 월동되면서 고태미가 나면서 멋있는 아이고요. 나무나 해구에 붙이셔도 됩니다. 꽃 화형이 되게 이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보 돌단풍 귀엽죠? 월동 잘합니다. 미니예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겹 해바라기인데 잘라주면서 키웠더니 키가 좀 작게 나오긴 했어요. 땅에서 세력이 받으면 이렇게 꽃몽우리가 생기면서 키가 한 40에서 50 정도 올라오는데 피고 지고 잘하고요. 겹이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꽃 화형은 500원짜리 동전보다는 좀 크고요. 노지에 심으면 더 잘 되는 아이입니다. 월동 잘 되는 겹 해바라기입니다. 자, 우리 헬레니움 10호분인데 이제 며칠은 안 남았는데 또 농장에 연휴 기간 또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이 노랑이라고 그러고 데려왔는데 이렇게 노랑이 피기도 하고 노랑 옆에 자주색이 안으로 들어간 아이도 있고요. 아예 이렇게 자주색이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빨간 톤으로. 그래도 단단하게 잘 크고요. 키가 좀 슉슉 올라오는 편입니다. 꽃은 피고 지고 아주 잘하네요.
헬레니움 소품 4,000원짜리입니다. 월동 잘해요. 우리 석산, 아유, 꽃이 정말 다닥다닥 잘 들어옵니다. 밥도 좋지만요, 이렇게 꽃대가 잘 서는 아이입니다. 시원시원하게 크고 있죠? 알이 단단하고 좋기 때문에 그래요. 가격은 5,000원짜리고요. 월동을 아주 잘하는 아이니까 자, 땅에 심으셔도 좋아요. 땅에 심으면 번식이 더 좋아집니다. 꽃무릇이라고도 하고 석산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이쁘게 피는 그런 상사화입니다. 5,000원짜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이린스 드림 붓꽃인데요. 밥이 이렇게 좋아요. 묵주입니다. 단단하게 잘 크고 있는데요. 꽃 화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겹으로 되게 이쁘게 생긴 아이린스 드림 겹 붓꽃입니다. 아주 매력적으로 생겼죠. 꽃이 시원시원하게 엄청 큽니다. 가격 23,000원이고요. 완전 묵주입니다. 자, 핑크 파르페. 이 아이도 참 이쁩니다. 요렇게 피는 핑크 파르페 겹이고요. 색감이 아까 아이린스 드림보다 조금 연한 듯한데 겹이 이쁘고요. 되게 멋스럽게 크고 있어요. 다 묵주입니다. 그리고 버터플라이라는 붓꽃인데 이 아이도 아까 그 꽃처럼 생겼는데 사진이 조금 바랬어요. 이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고 다 묵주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드리는데 월동 아주 잘합니다. 자, 층층꽃나무. 아이고, 이렇게 묵은주라 또 피고 지고 잘하면서 대가 이렇게 단단합니다. 가격 12,000원짜리고요. 월동 아주 잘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흰색, 분홍색, 보라색인데 저희는 지금 거의 다 나가고 보라색만 좀 남은 상태고요. 작은 소품분 4,000원짜리도 있으니까 색깔별로 있으니까 문의하시면 또 제가 설명드리면서 판매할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공작쑥부쟁이 꽃이 이제 살짝 버려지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10호분에 3,000원짜리인데 아주 묵주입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잘 크고 있고요. 잘라줘도 또 나오는 월동 잘하는 공작 쑥부쟁이 3,000원인데요. 꽃이 되게 화사하고 작은 국화처럼 피는데 되게 귀엽고 이뻐요. 이렇게 한아름 소담에 이 아이도 살짝 떠서 말려서 우리 여성분들 좌욕이나 이렇게 목욕할 때 쓰시면 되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에 목해풀, 모기 쫓는데도 되게 좋다고 해요. 공작 쑥부쟁이 3,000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벌개미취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죠? 이 아이 가격 10,000원짜리인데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꽃이 오는데 땅에 심으면 더 멋스럽게 이쁘게 크는 아이가 벌개미취입니다. 꽃이 조금 커지는 화형이고요. 대는 조금 길어지는 그런 형입니다. 벌개미취 한번 제대로 된 꽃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벌개미취 꽃 한번 보실게요. 꽃이 땅에 있으면 더 색감도 더 진하고 선하게 이쁘게 나옵니다. 요렇게 벌개미취 쭉쭉 뻗어나가는 형이고요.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더 꽃이 많이 오면서 단단합니다. 줄기줄기마다 단단하게 크는 벌개미취 색감은 이거보다 훨씬 더 이뻐요. 이렇게 이쁘죠? 이쁘게 나오는 벌개미취 월동 잘합니다. 10,000원짜리고요. 아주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무늬 맥문동 노지에 뒀더니 이제 꽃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꽃이 다 섭니다. 이렇게 무늬도 이쁘지만 이렇게 꽃이 들어오면 더 화사하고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 10,000원짜리고요. 무늬 맥문동 아주 꽃이 많이 왔어요. 묵둥이라 노지에 뒀더니 이렇게 잘 오고 있습니다. 무늬도 이쁘고요. 가닥 돌가닥 사이에다 심으셔도 좋고요. 조경 바닥을 메우실 때도 좋습니다. 맥문동은 나무 밑에서도 잘 되는 아이입니다. 월동 잘 되는 무늬 맥문동이에요. 10,000원입니다. 자, 우리 향기 진달래, 아우 분홍색이고요. 아주 꽃이 실하게 잘 왔고요. 나무도 단단합니다. 36,000원짜리고요. 월동 아주 잘하는 아이입니다. 분홍색으로 아주 이쁘게 진달래 형식인데 진달래 꽃하고는 조금 다른 게 나팔 형식으로 핍니다. 이쁘게 피는 분홍 향기 진달래 36,000원짜리 월동 잘합니다. 자, 우리 희열이 데려왔습니다. 아니, 계절 같지 않게 희열이가 이렇게 눈이 서는데 이게 잎일까요? 꽃일까요? 참 신비합니다. 또 꽃이면은 좀 날씨가 참 진짜 엉망인 겁니다. 나무 단단하게 이뻐서 무겁고요. 희열이 20,000원짜리입니다. 지금 이 형태로 가져온 건 원대에서 이쁘게 잘라서 살짝 이제 분해 안 치실 분들은 더 매력적이고 이쁘게 키우실 수 있는 거고요. 소재로 땅에 심으실 거면 선이 이쁘게 올라가서 야무지게 생겨지라고 이렇게 외대로 올라오는데 그래도 키우기 참 좋은 스타일에 가격 대비 좋습니다. 20,000원짜리 희열인데 꽃이 노랗게 이쁘게 피잖아요. 월동도 잘 되면서 봄 되면은 또 이 아이가 인기 만땅인 아이인데 묵주로 한번 찍어봅니다. 가을에도 조경삼아 한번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희열이도 고객분들이 매니아분들이 많아요. 심어놓고 이쁘게 선을 만드시거나 뭐라 그러죠? 좀 그래 뭐라 그래야 되죠? 소품으로 작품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소재로 쓰십니다. 희열이 꽃 보실게요. 자, 꽃이 노란색이 도로롱 무슨 요땅 하면서 피듯이 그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꽃이 생각보다 되게 매력적으로 피는 아이입니다. 안에 눈도 이쁘고요. 희열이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랗게 조롱조롱 선에 맺혀서 피는데 봄 되면 그 화사함이 또 이쁘고요. 잎보다 꽃이 더 먼저 나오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20,000원짜리 희열이 월동 잘합니다. 좀 가을 조경하셔서 미리 심어 놓으셔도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문의하셔요. 자, 우리 운남쌀이 16,000원인데요. 수입종이라 아무래도 추위에는 조금 약한 듯 싶어요, 이 아이는. 그런데 이제 아주 약한 건 아니지만 꽃이 거의 지그재그로 수시로 오는 아이고요. 우리나라 꽃은 수시로는 오지만 좀 쉬었다 오고 쉬었다 오고 하는데 이 아이는 나올 때마다 이렇게 가닐가닐하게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지금 맺히고 있잖아요. 이렇게 맺히면서 꽃이 선이 이랬습니다. 색감이 아우, 참 오묘하고 이쁘네요. 핑크색이. 이렇게 피는 아이 운남쌀이 16,000원짜리입니다. 선이 이뻐요. 선이. 꽃이 매디매디매디 잘 오고요. 이렇게 피는 아이 운남쌀입니다. 자, 또 우리 은방울나무가 들어왔어요. 초봄에 많이 판매되는데 딱 집에서 키우기 좋은 사이즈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이쁘게 한번 분에 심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듯 합니다. 16,000원짜리 은방울나무인데, 아, 늦가을에 꽃이 눈이 설 겁니다. 그래서 꽃은 지금 오는 아이는 아니지만 키우면서 보시는 선 느낌이 좋고요. 이 아이도 무슨 저거처럼 뭐라 그러죠? 우리 그거 월계수 나무처럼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은방울나무 꽃은 아시죠? 하얀색의 종처럼 피는 아이인데 은방울나무라고 쳐야 됩니다. 은방울 꽃이라고 치면 안 나오고요. 은방울나무라고 치셔야 요 아이가 나옵니다. 은방울 꽃으로 치면 우리 조롱조롱 맺히는 땅에 잎 피는 풀과의 은방울이 나옵니다. 자, 끝자락에서 얼마나 이쁘게 피는지 한번 보실게요. 이쁜 꽃. 자, 요렇게 핍니다. 조롱조롱 맺히는 은방울 나무입니다. 가격 16,000원짜리고요. 월동은 합니다. 월동은 잘하는데 좀 심어 놓으면은 월순에서 밑에서 가지치기를 잘하는 아이고요. 조금 안에서 따뜻하게 키우면 이렇게 선이 잡혀서 잘 올라옵니다. 이쁜 아이 은방울나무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제라늄 보실게요. 묵주로 들어왔는데 너무 이뻐요. 제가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아이들 또 데려왔는데 색감 조금 다른 아이들은 구분이 안 돼서 지금 못 보시는지 아니면 안 데리고 오신 것 같기도 하고, 분홍색 아니 핑크색과 빨간색, 약간 연한 빨간색이 들어왔는데 한번 보실게요. 단단합니다. 아주 밥 좋고요. 가격은 제가 12,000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되면 12,000원이면 되게 좋은 거예요. 정말 밥도 좋고 단단합니다. 묵주라. 자, 묵주라 색이 약간 이렇게 진핑크하고 연핑크가 섞이면서 피는데 아주 단단하고 좋아요. 가격은 핑크나 빨강이 다 똑같고요. 이렇게 이쁘게 꽃이 자글자글 많이 맺혔습니다. 12,000원짜리 페라고늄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문의하셔요. 자, 우리 새우꽃, 아우, 판매가 꽤 됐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는 아이고요. 가격 35,000원짜리인데 너무 꽃이 이쁘고 잘 피기 시작해요. 야생화는 아니지만 실내에서 피고 지고 잘하면서 목동이 되는 아이인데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생긴 아이를 거실에다 이쁘게 하나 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선선한 베란다에서 보시는 것도 좋고, 애들이 잘 키운 새우초꽃 35,000원짜리입니다. 문의하셔요. 자, 혁향동백 꽃 많이 들어와 있고요. 아랫지방 월동이죠. 동백은 지방에서 못하지만 꽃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서 추위에 강해서 좋아요. 이렇게 선선한 곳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이 가격 35,000원짜리고요.
자, 또 문의하시면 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목화 살살살살 주문이 꽤 꾸준히 들어옵니다. 한 대가 아니라 세 덩어리를 이렇게 세 대를 뭉쳐서 심어 놓긴 했는데 되게 잘 키우셨어요. 이렇게 꽃이 맺히면서 이렇게 오는데 이 아이도 목화 쏨 만드는 거잖아요. 목화니까 이 아이도 꽃이 이쁘고요. 개화기가 짧으면서 꽃은 자주 오는 아이고요. 피고 지고 자라는 유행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보다 씨가 맺혔을 때 그 뭐라 그러죠? 목화 쏨 맺혔을 때 그 느낌이 좋아서 다들 좋아하시죠. 요렇게 됩니다. 씨가 생기면서 이게 쏨이에요. 쏨, 목화 쏨 만드는 아이. 학습용으로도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봤기 때문에 추억팔이를 해도 돼요. 추억이 저절로 생각나는 목화나무. 이 아이 참 착하게 잘 들어온 아이입니다. 45,000원짜리입니다. 45,000원짜리 목화입니다. 8지분이 좀 넘어요. 키는 조금 더 클 수 있고요. 중부에서는 씨로 번식하는데 아랫지방에서는 뭐 잘라놓고 하면서 새순이 옆순에서 나온다고 누가 그러시긴 하는데 한번 키워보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45,000원짜리 목화입니다. 우리 흰색 백일홍 몇 주름 남아있는데요. 색감이 살짝 변하면서 들어옵니다. 이 아이도 14,000원짜리인데 아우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단단하게 이렇게 크는 아이 백일홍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메리칸 블루가 14,000짜리 아침낮에는 활짝 피어 있다가 지금 15분에 단단하게 있습니다. 14,000원짜리고요. 정말 피고 지고 잘하는 아이입니다. 실내 번식이고요. 노지 활동은 못합니다. 자, 우리 미국 만병초 보라색입니다. 이 아이는 분홍색입니다. 미국 만병초 분홍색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분홍 미국 만병초입니다. 아, 펜을 또 바꿔서 꽂아주셨네요. 잠깐만요. 이게 보라고. 미국 만병초 분홍색인데 요렇게 크는 아이입니다. 가지에서 향이 납니다. 은은하게 향이 나면서 그런데 월동 잘 됩니다. 꽃도 화형도 일반 진달래처럼 피는데요. 이렇게 다 맺혀 있습니다. 야무지게. 미국 만병초 분홍 색깔 가격 16,000원이고요. 이렇게 16,000원짜리. 자, 그리고 미국 만병초 보라색. 키는 조금 짧게 나왔지만 가격은 똑같습니다. 16,000원이고요. 월동 잘합니다. 꽃 화형은 똑같습니다. 근데 색감이 약간 보라빛을 주면서 나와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미국 만병초 꽃은 다 맺혀 있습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월동 잘합니다. 아주 잘해요. 대해서 이렇게 만지거나 스치면은 약간 구문초 향이 납니다. 그래서 벌레들이 없다고들 해요. 자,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드립니다. 자, 우리 제가 시클라멘 예성종인데 미니종이잖아요. 이렇게 신종이랑 신종 아닌 일반종을 이렇게 제가 섞어서 묶음으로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12,000원에 판매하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의하시면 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두 개 세트예요.
진청 두견화 이렇게 꽃이 많이 들어와서 몇 절음 안 남았습니다. 꽃 들어온 아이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추위에 강해서 월동은 한다고 하나 조금 까다로운 아이기 때문에 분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진청 색깔의 꽃이 아주 진달래처럼 화사한 꽃이 피는데 보신 분들은 꽃 색감 때문에 많이 구매를 하셔요. 담다리 창꽃과 조금 구분이 안 되신다는 분도 있는데 담다리 창꽃보다는 꽃 화형이 조금 더 큽니다. 이 아이는 크면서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야무지게 크기 때문에 단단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아이 진청 두견화 꽃입니다. 가격 2만원짜리고요. 예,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드립니다. 자, 우리 흰색 진달래인데요. 아주 야무지게 단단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나무 좋고요. 꽃 잘 들어와 있습니다. 월동은 진짜 잘하는 아이입니다. 진달래이기 때문에 흰색 진달래고요. 꽃은 하얀색 꽃이 아주 이쁘게 깨끗하게 피는 심플하게 피는 아이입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꽃 사진을 또 보셔야 예쁘다시겠죠? 흰색 진달래 14,000원짜리고요. 12호분에 단단하게 심어진 묵주입니다. 이렇게 피는 흰색 진달래 외대로 잘 커 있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묵은둥이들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단단하게 크는 아이들은 여름이 이제 지났기도 했고 찬바람 나면 더 좋아지는 아이들입니다. 색감이 같은 핑크인데도 이렇게 오묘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몇 절음씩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은 아이들 데리고 오고 있으니까 분들 문의하시면 좀 제가 또 잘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자, 날씨가 더웠고 후덥지근해서 좀 일하시는데 힘은 들었겠지만 그래도 오늘도 들길따라 영상 올라가며 꼭 구경하시면서 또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야생화 쪽이나 나무 쪽을 조금 더 데려오긴 할 건데 지금 조금 밀린 듯 해서 제가 조금 스톱한 상태고요. 묵주나 좀 가을에 심어서 키우고 싶은 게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를 따로 해주시면 더 고맙겠고요. 설명해달라면 해드리는 거 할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관엽이든 뭐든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들은 다 데리고 와서 찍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저녁 맞점 하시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시면서 차 한잔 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들길따라 야생화 이쁜 꽃 보면서 이제 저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